뭐라고? 토요일, 일요일 뭐 할 거냐고? 오늘 금요일인데 내일 것도 생각해야 돼? 지금 오늘 것도 뭐 할지를.
아이씨.
그래요. 계획이 없어요. 가방 들고 갈 거야, 자기가?
가방 들어야지. 네가 짐, 짐짝인데.
내가 짐짝이라고? 이거 넣고 저거 넣고 요리조리 아주 바쁘죠. 진짜 몇 번째 만지냐, 몇 번째 만져. 대충 해라. 막 여기 오사카 니 아는 사람 아무도 없다. 어?
니 있잖아.
얼굴 안 볼게 오늘 하루 내내. 됐나?
너무한 거 아닙니까?
우리만 지금 몇십 분째야. 그렇다. 내 남편은 오사카에서도 이쁘고 싶다. 똥색핑. 쪼꼬미와 키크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오늘은 오늘은 우리 오늘은 뭐합니까? 정말 할 게 없어 보이죠? 저희는 지금 아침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니기리 맛있다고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그거 먹고 그다음에 스시 스시도 먹고 약간 아점으로 먹는 거죠. 아침 먹자마자 점심을 먹어버리는 거죠. 인기 번호판에 왜 점점이 붙는지 아시는 분?
교복 입은 친구들은 학교 땡땡이 치고.
어, 학교 땡땡인지 아니면은 실, 실, 실습, 실 모르겠다. 커나 먹자. 예체능 이런 거일 수도 있잖아. 우와.
예체능이라도 열 시에 이렇게 돌아다니면 돼?
어우, 대답도 하기 싫어. 물고기. 근데 왜 이렇게 뚱뚱하냐? 우와, 잘 먹네, 쟤. 어, 얘네들 대체적으로 뚱뚱한데? 혹시 얘네들을 잡아다가 중국에서 오니기리집 도착 후. 와, 엄청 큰데? 사이즈가, 사이즈가 안 보이네. 밥 사이즈가 너무 안 돼? 이거 먹고 스시 먹을 수도 있겠어?
그러니까 두 개 시켰으면 어쩔 뻔했어. 야야.
아, 먹어보겠습니다.
좀 짠데? 걔는 어때? 좀 짜고 약간 비린 느낌? 약간 있어.
짜고 비려?
자기 건 어때?
나 그냥 그래. 솔직히 막 오, 육천 원 먹, 주고 먹을 거는
그대로 비비면.
비릴 것 같아. 음! 너무 비려.
<laughs>
아무도 안 봤지. 와.
또 반.
아니, 괴로운 와이프에게 오바라는 단어 맞냐고요. 와. 어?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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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 이런 영화 안 좋아하는 거 알면서 왜 자꾸 먹어보라 그래?
맛은 봐요.
네, 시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도톤보리에서는 조금 멀고 모든 애기들은 다 똑같구나. 징징!
개지나 징징. 개지나 징징나네.
아, 진짜 왜 그러냐 어제부터?
개지나 징징나네.
그런 개그 하지 마. 아저씨 같다고.
너도 내년에 하게 될 거야.
나 아직 그 나이 아니야. 이렇게 기다려서 먹고 맛있을까?
음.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아, 드디어.
브러쉬.
아.
어, 오케이.
자, 계란, 참치, 그 다음에 뭐 특장어입니다.
김말이 안 나온다, 김말이.
특장어. 이거 뭔가 비위생적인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브러쉬로 발라서 먹으래. 위에 이렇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기름이 둥둥 떠 있어. 계란 먹습니다. 계란, 계란. 아씨. 한 시간 기다릴 만해?
음.
<laughs> 참나. 이게 두께도 엄청 두꺼워. 그 약간 왜 우리 고베에서 진짜 맛있는 회 먹었잖아. 딱 그 느낌이야. 새우입니다, 새우. 술 먹으러 왔니?
와, 와.
천천히 먹어. 지금 한 시간 기다려가지고 지금 먹는데 지금 이거 오 분도 지금 안 됐어. 아니 무슨 이빨에 모터를 달아버렸는가. 이제 오 분이야.
와.
아니 나 말하고 있잖아.
와.
맛을 좀 느끼면서 먹어.
진짜 맛있어.
피스. 광어입니다. 보이나? 진짜 장어 크기 어쩔. 와사비가 엄청 올려져 있거든요.
알지? 와사비가 왜 그렇게 올라가 있는지.
어. 마지막 장어 갑니다. 한잔하고 입 헹구고.
이렇게 먹고 칠만, 칠, 칠천에 나와서 칠천. 일단 이제 숙소 한 거 짐 찾고 그 다음 숙소로 옮겨가야겠습니다. 고치소 사 먹읍시다. 제가, 제가 항상 덜렁대면서 먹어가지고 막 여기저기 묻히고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남편이 어 오늘은 묻히고 먹었는데 없네 라고 하는 거지.
이
근데 안 묻었어. 안 묻었다고. 묻은 게 없어. 근데 근데 거기서 그렇게 말한 게 더 재수없어.
돌아봐.
설마 뒤에 묻힌 거 아니야? 하고 뒤를 봤지. Apple one, red bean one.
Red bean one.
아, 아.
천 원 아니야? 천 원. 뭐 또 잃어버렸. 쉬마렵나 봐요.
아.
심했지?
어, 어. 티나? 티 안 나야 되는데?
티 엄청나.
티 엄청나? 아, 일본의 붕어빵이에요? 도톰합니다. 두께에만 최선을 다한 붕어빵. 호텔 너무 귀여워버리게. 플럼 호텔. 플럼 호텔. 나 왜 이렇게 아파 보이지? 체크인 한 시간 남았대요.
아, 오케이. 윤주 체지중 탕진하러 왔습니다. 힙, 팔에 힙.
아, 흰미 너무 귀엽다 이거.
귀엽다.
흰미. 또 처먹어? 라고 놀라셨죠? 쇼핑하는데 영상 못 찍게 하시더라고요. 후딱 쇼핑하고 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이 영상은 살리기 싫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저희 남편 개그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요약해보겠습니다. 어, 어.
아직 안 끝났어?
포 미닛이나 재세요. 달아 달아.
밝은 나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아침 열 시. 제가 지금 아픕니다. 감기 몸살. 어, 오사카에서 사 일차고요. 우리 지금 다이소 가야지. 도톤보리가 여기잖아. 해지는데?
뭘 해줘. 해가 뜨는 거지.
그러니까 해가 지, 그래, 해가 뜨는, 그래, 해가 지, 해가, 그러니까 해가 이렇게 찌-, 찐다고.
이거야. 천원샵이 여기야. 일 점 삼 킬로미터야.
에이씨, 내 말 씹어.
오늘 뭐 딱히 계획 없어서 이것저것 해보다가 시간 보낼 때 오늘.
아, 일단 그래도 작은 소소한 계획은 짰다고.
제가 가는 다이소는 누가 리뷰에 남겼는데 오사카 지역 중에 제일 크다는 것 같던데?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다이소에서 꼭 사고 싶었던 게 하나가 있어서 진짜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다이소죠. 겁나 크죠 진짜.
그래.
살 거 있어 자기?
아니 뭐 산다며 뭐 탄산.
그래, 마개 하나 나왔는데. 아니 어디 갔지? 아니 좀 없어졌는데? 아니 뭐 한국에 있는, 한국에도 다 있는 거 아니냐 그러더만 어디 간 거야? 아, 뭐 좀 골랐어?
이거 하려고.
<laughs> 뭔데?
뭔데 이거는?
아예 선물 주려고. 이거 없더라고 한국에.
뭔데?
수세미 걸이. 귀엽지?
걸어줘?
붙여서 여기 찍찍이잖아 수세미가 약간.
어.
그래서 이 봐봐 귀엽지 않아?
차, 접착력이 떨어질 것 같은데?
이러고. 아.
귀엽지 않은데?
그래? 와, 다이소에서 한 시간 반을 보내버리기. 지금 다이소에서 장 보고 도톤보리까지 한 삼십 분 걸리더라고 걸어서. 그래서 그냥 자전거 한 두 대를 빌려버렸습니다. 헬로 사이클링이라고 일본에서 공유자 바이크입니다. 아니 이놈 어디까지 간 거요? 주차했고 그래서 자, 잠금. 잠금을 해야 얘가 자, 잠길 거 아니야. 그, 그래 잠가가지고 이제 반납. 쇼핑을 끝내고 온.
어, 지금도 또 먹는다 생각하실 것 같은데 맞습니다. 또 먹으러 왔어요.
오, 와, 특이하다.
오, 맛있네. 맛있다. 안 맵네, 삼 단계로 해도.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어.
아, 맛있다.
아니, 안 드신 다음에. <laughs>
여보.
아, 지금 날씨 좀 추울 때 라면 먹어주면 맛있다고. 진짜 스시 먹자고 한 거. 끌고 왔다, 끌고 왔어. 너무 힘들어서 서로 이제 모른 채 하고 가고 있지 말입니다. 열 시에 나와가지고 오늘 숙소는 이렇게 좀 같아가지고 일부러 대중탕, 목욕탕, 목욕탕, 목욕탕 있는 숙소를 잡았습니다요. 짠, 따라따라따.
어? 어. 일단 문 엽니다. 에? 에이씨, 트윈 베드 아니네. 되게 작은데?
야이씨.
야씨, 이게 어떻게 이십만 원짜리 방이야, 씨. 야이씨. 고베 갈걸.
제대로 안.
오늘도 아침이 밝았어요. 버스가 지연이 돼가지고 고베를 갑니다. 고베를. 왜 갑자기 고베를 가느냐? 어, 어젯밤에 스시를 두 번이나 먹었는데 둘 다 너무 뭔가 아쉬운 거야. 오, 이건 스시점에서 처음 보는 건데 맛있었어요. 응?
맞아?
만 원. 만 이천 원. 한 점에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개물.
어? 맛있어?
한 입에, 한 입에 다 안 들어가.
맛있어?
응.
언행불일치 오지고요, 지리고요, 맛있다면서 또 스시 미쳤고요. 낮에 왔던 스시집 또 왔죠? 근데 배불러서 감동은 없죠?
들어온 지 십 분도 안 돼가지고 이거.
아이, 씹어 삼키고 있냐. 밥알이 며칠 내내 돌아다니겠다, 야.
고베의 맛을 못 잊겠는 거예요. 고베에서 먹었던 스시 맛을. 그래서 고베를 다시 가서 그 맛이 여전히 나나 한번 보려고 합니다. 쏘쏘하더라고요. 맛있는 건 맛있긴 해. 여러분들 오사카 오시면 꼭 고베 일 박 하세요. 진짜 고베 너무 좋아요. 제발 여기서는 천천히 먹자. 어?
빨리 먹고 교자 먹으러 가야지.
아이씨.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웨이팅 삼십 분 만에 들어왔다. 진짜 이 집이 얼마나 맛있는지. 한국 메뉴가 없었는데 생겼어. 자, 몇 개 시켰냐? 한 열일곱 개 시켰냐?
네, 오늘도 돼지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
네. 자, 먹어보겠습니다.
바꿨었어.
아, 저는 이거 너무 싫은데? 이 전어, 이거 나는, 이거 나는 이 껍질 있는 거 난 못 먹겠다. 그냥 말 확실해?
이제 물려? 안 돼, 넘겨야 해. 윤주야, 비교해야지. 넘겨, 어서.
키조개입니다.
그래서?
너무 맛있어. 피가 너무 흘러네.
먹어, 먹어. 뱉더라도 먹어봐.
이게 볼살인데 남편이 왜 하면서 뱉더라고요.
괜찮아? 괜찮아?
응.
어, 그래?
이거 그거야. 위에 올려지는 거 소스.
뭔가 시큼하던데?
그래.
아, 그래?
미리 그거 아니야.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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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때?
넘버원이다.
이만큼 먹었는데도 십일만 원, 십이만 원 나왔습니다.
가성.
결국엔 역시 고베가 일 등이었다. 아, 아. 네. 어떻게 이렇게 우리 카페를 안 가냐.
아니, 카페 간 적 한 번도 없어, 일본에서.
간 적이 없어도 <laughs> 가보면 안 되죠. 이제 밥도 먹었겠다 이제.
그는 아무 말이 없었다. 꼭 가야겠나 보다 그곳을.
자, 그 다음은 만두를 먹으러 가봅시다요. 고베 이런 분위기도 있습니다. 이런 노포점들. 여기는 과연 맛이 변했을지. 이게 이 인분입니다. 이 인분. 그리고 백종원 선생님이 좋아할 만한 곳이야. 단일 메뉴거든요. 만두 하나밖에 없어요. 어때?
맛있어.
맛있어? 술집에서 먹은 만두보다?
훨씬 맛있어.
여기가?
터질 뻔한 배를 쥐어잡고 드디어 시내 구경을 하는데
아, 귀엽다. 팬텀 너무 귀여운데?
아니야, 스티커?
이것도 너무 귀엽다. 맵다마. 우와! 이야! 너무 귀여워. 우와, 너무 귀여워. 도란매.
좋아하는 모습을 보며 뿌듯해하는 남편 삼아. 더 좋아했으면 싶어한 나머지 어, 어. 아주 그냥 포켓몬 나라에 데려다 놔불더라고요. 서윗하게. 애기들 많은 곳에서 찾은 게 바로 바로 어, 어, 어.
에이씨.
종류 더 많다, 야.
그러네.
이후로는 팬텀 인형을 찾으러 다녔다니까요. 응응. 도톤보리 중앙광장에서 오래 버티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꽤 어렵나 봐요. 도전자는 많았는데 오 초 이상 못 버티시더라고요. 에헴.
오! 오! 와! 오!
뭐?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전철은 간쿠 쾌속 간사이공항행 이 호차에서 사 호차까지는 간사이공항행, 오 호차에서 팔 호차까지는 와카야마행입니다. 도중에 히네노에서 분리됩니다. 잘못하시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잘못 탔다고!
놀랬잖아. 야, 씨, 내릴 뻔했잖아. 안 보여서.
덤앤더머의 오사카 여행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